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쿠팡 꿀템 추천입니다. 오늘은 춘식이가 함께 <laughs> 하게 되었는데요. 쿠팡 꿀템 추천 영상을 한번 올렸었잖아요. 그 이후로 이제 또 사용해보다가 좋았던, 괜찮았던 아이템들을 또 이렇게 많이 모으게 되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짠! 코드나인의 데스크탑 미니 서큘레이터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화장을 할 때나 아니면 책상에서 이제 무언가를 할 때 얼굴 쪽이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구매를 했었던 제품인데요. 사실 요거는 제가 사용한 지 좀 오래됐어요. 제가 사용하는 걸 보고 아빠가 탐이 났나 봐요. <laughs> 하나 사달라고 해가지고 짠! 아빠 것도 하나 구매를 해드렸거든요. 무선이거든요. 그래서 충전을 해놓고 돌아다니면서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 그리고 배터리도 생각보다 꽤 오래 가요. 바람 세기도 네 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한 번 더 누르면 끌 수 있어요. 한 일 단만 해놔도 사실 시원하거든요. 저는 이 단 위로는 잘 안 올리긴 하는데 일 단으로 해놓고 길게 누르면 돼요. 이렇게. 되게 작동법도 되게 간편하고 일 단만 해놔도 시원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아빠도 지금 현재 거실에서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짠! 실리콘 지퍼백입니다. 사실 이 친구는 제가 협찬을 받아서 사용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저희 엄마가 실리콘 지퍼백을 정말 사용을 해보고 싶었는데 가격대가 살짝 나가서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러면 내가 이거 쓰게 해줄게 하고 이제 실리콘 지퍼백을 받게 되었거든요. 엄마는 완전 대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밀폐용 용기는 그 밀폐용 뚜껑에 이렇게 고무 같은 거 끼워져 있잖아요. 그것도 빼서 닦아야 되지, 뚜껑도 따로 닦아야 되지, 세척하는 게 좀 많이 귀찮았는데 이 친구는 그냥 요거 하나만 딱 닦으면 되니까 설거지 할 때도 좀 편리하더라고요. 여기를 이렇게 열면은 여기 이렇게 열면 이렇게 뚜껑 열면 이렇게 펴지거든요. 캠핑할 때 이렇게 올려놓고 먹기도 너무 편하고, 아무튼 다시 이제 밀폐를 하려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밀폐를 하면 됩니다. 근데 디자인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뭔가 복주머니 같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반투명 재질로 되어 있어서 안에 내부에 뭐가 들어있는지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가 조금 다른 큰 버전도 있는데요. 그리고 이 친구는 조금 용량이 좀 더 큰 친구인데요. 모양도 좀 다르게 생겼죠? 요거는 그냥 이렇게 여기 지퍼백처럼 생겨서 이렇게 벌리면 열립니다. 지금은 냉동 만두를 보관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냉동실에다가 보관하는 음식들 소분해서 넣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짠! 아쿠아실드 스마트폰 방수팩 에어쿠션이에요. 제가 사실은 물놀이 갈 일이 없어서 이거를 어떻게 리뷰를 해볼까 고민을 좀 했는데요. 검색을 해보니까 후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갖고 왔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삼 단계로 이제 세이브를 하게 된다고 하거든요. 방수 등급도 꽤 높은 편이고 물놀이를 가게 될 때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사용 전에 스마트폰의 안전한 보호를 위해서 방수 성능을 한번 점검해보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잘 방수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제가 좋아하는 흰색으로. 제가 보통 알고 있는 방수팩은 핸드폰만 들어가는 사이즈의 방수팩만 알고 있었는데 여기는 정말 설명서대로 핸드폰뿐만 아니라 이렇게 수시로 발라야 하는 선크림이나 아니면 지갑 같은 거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실험을 위해 휴지 두 장을 뽑아왔고요. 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잠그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물에 한번 담궈보러 가겠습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담글 만한 게 이 대야밖에 없어서 여기다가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물에서 꺼내왔고요. 근데 딱 봐도 휴지가 안 젖은 것처럼 생기긴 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오! 휴지 하나도 안 젖었어요. 아주 멀쩡한 상태로 나왔습니다. 방수력은 진짜 짱짱한 것 같아요. 짠! 너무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바로 휴족 시간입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몇 년 동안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다리가 피로하거나 저같이 손목이 약하신 분들이 있으면 손목에다가 붙여놓으면 정말 너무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허리에도 붙이고 몸이 뻐근할 때 꼭 이거를 붙이는 편입니다. 요거는 이제 하나에 요 안에 여섯 개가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지퍼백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생겼어요. 연분홍색 파츠처럼 생겼고 여기 비닐이 있거든요. 비닐을 제거를 하고 그 통증 있는 부위에 붙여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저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데가 손목이거든요. 그러면 손목이 진짜 시원해지고 손목 통증도 좀 줄어들고 저는 좀 효과를 많이 본 편이라서 공부할 때부터 제가 굉장히 애용한 제품입니다. 짠! 오가닉 화장솜입니다. 요 필리밀리의 엠보싱 코튼 화장솜을 굉장히 애용을 하고 사용을 했어요. 왜냐면 이게 화장솜이 자세히 보시면 화장솜이 이렇게 엠보싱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되게 잘 닦이고 화장솜이 잘 찢어지지도 않아서 굉장히 애용을 했던 제품이었는데, 이거를 너무 오랫동안 쓰니까 얘가 조금 자극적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순면 화장솜을 찾아서 구매를 했었는데 원래는 제가 쓰던 거는 이게 아니었고 좀 더 비싼 제품이었는데 가성비가 떨어져가지고 막 검색을 열심히 해보니까 요걸 발견을 하게 되었는데, 이 친구는 근데 이게 두 개 해서 오천 원대예요. 되게 가성비 좋지 않나요? 그리고 한쪽 면은 아까와 비슷하게 엠보싱 면이고 한쪽 면은 그냥 일반 화장솜 면이에요. 근데 엠보싱 면이 아까 그거보다 약간 조금 엠보싱이 덜 하죠. 그래서 피부에 좀 덜 자극적이고 동그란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클렌징 워터 묻혀서 얼굴도 닦고 이제 토너도 묻혀서 피부결 정리도 하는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짜잔! 랩신 손소독 티슈입니다. 이 친구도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해온 아이템인데요. 제가 이제 코로나가 터졌을 때부터 굉장히 자주 사용한 아이템인데요. 엄마가 이걸 사서 쓰는 걸 보고 써봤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 회사에 갖다 놓고 쓰려고 좀 더 이제 큰 걸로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일회용으로 소분 포장되어 있는 손소독 티슈도 있습니다. 이제 여행 가거나 이렇게 외출할 때 가방에 넣기에는 이게 좀 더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뜯어가지고 저는 그냥 가방에 넣고 다닐 때는 요거를 가지고 다닙니다. 요거 하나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냥 개, 개별 포장되어 있으니까 위생적으로도 너무 좋고, 그리고 찝찝할 때 이제 꺼내가지고 손을 닦을 수도 있어서 너무 좋아요. 단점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 소독 알코올 냄새 있잖아요. 그게 조금 심하긴 해요. 근데 저는 그 소독 알코올 향을 <laughs> 즐기기 때문에 저는 괜찮은데 그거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손을 닦고 이게 아직 마르기 전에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책상도 이렇게 같이 닦아주는 편이에요. 자, 다음은 방금 거랑 좀 비슷한 맥락? 좀 비슷한 친구인데요. 유한의 세정 살균 티슈입니다. 일단 이 친구는 이제 <laughs> 엄마가 사서 사용을 하고 계셨는데 엄마가 이거 되게 굉장히 좋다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들고 왔는데요. 향이 오렌지 퓨전 향이에요. 그래서 냄새가 너무 향기롭더라고요. 음, 뚜껑을 이렇게 열면 이렇게 하나씩 뽑아서 쓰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나 뽑아서, 근데 <laughs> 줄줄이 달려나오니까 여기서 이렇게 끊어줘야 돼요. 좀 기름때나 찌든때, 그리고 좀 먼지가 많이 묻어있는 곳에 이렇게 닦아주면 됩니다. 모든 곳에서 다 사용할 수 있는 티슈네요. 이것도 이렇게 간단하게 <laughs> 닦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벽면에 요리하다가 튀긴 음식 국물 같은 것도 이렇게 엄청 깨끗하게 잘 닦이죠. 너무 깨끗하게 잘 닦이는 것 같아요. 자, 다음도 청소용품인데요. 짠! 프로쉬의 다목적 세정제와 멀티 클리너입니다. 사실 프로쉬 거는 저희 엄마가 많이 사서 사용을 해보셨거든요. 되게 많이 사용을 해보셨는데 요거 두 개가 좋다고 추천을 해주셔서 들고 왔습니다. 일단 이 친구는 상콤한 자몽 향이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렌지 후드나 아니면 가스레인지, 뭐 오븐, 에어프라이어 이런 데 뿌려가지고 닦으면 엄청 잘 닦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격대는 조금 있는 편인데 그만큼 성능이 좋아가지고 추천해드립니다. 얘는 멀티 클리너고요. 얘는 이렇게 설명서를 보니까 일반형으로 쓸 수 있고 거품형으로도 쓸 수 있더라고요. 진짜 그냥 책상이든 어디든 모든 곳에 <laughs> 쓸 수 있는 클리너입니다. 다만 여기 주의사항을 보면 오칠한 표면, 나무, 가죽, 엘이디 스크린, 액체가 내부로 유입되어 손상될 우려가 있는 가전, 전자기기 같은 경우는 마른 천에다가 분사를 해서 그 천으로 닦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그 올리면 그냥 일반 스프레이처럼 분사가 되고, 얘를 이렇게 해서 내리면 거품 형식으로 분사가 된다고 해요. 일반 스프레이 버전, 거품 버전? 우와! 우와! <laughs> 짠! 수세미인데요. 제가 이 수세미는 왜 가져왔나?
이것도 엄마가 써보고 너무 좋다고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 시중에 판매되는 수세미 중에 굉장히 유명한 제품 있잖아요. 스크럽 대디라고 물에 적시면 엄청 말랑말랑해지고 물에 적시지 않았을 때는 진짜 딱딱한 유명한 그 제품이 있는데 그거는 가격대가 엄청 비싸거든요. 제가 찾아봤을 때만 해도 네 개에 삼만 원인가? 수세미에 삼만 원 투자하기에는 너무 아깝지 않아요? <laughs> 스크럽 대디랑 살짝 비슷한 수세미를 발견을 하셨다고 해요. 얘는 막 스크럽 대디처럼 엄청 딱딱하진 않은데 이게 설거지 할 때 엄청 부드럽고 깨끗하게 잘 닦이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짜잔! 요거는 사실 과탄산 소다예요. 이렇게 해서 파는 건 아니고 저희 엄마가 이렇게 소분을 해두셨는데 이게 빨래할 때 과탄산 소다를 이제 조금씩, 진짜 조금씩만 넣으면 빨래에서 냄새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이 집에 수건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잖아요. 저는 수건을 한 번 쓰면은 바로 이제 빨래통으로 집어넣는데 아빠가 수건 한 번 쓰고 빨래통에 집어넣기가 너무 아까운가 봐요. 그래서 막 여러 번 쓴다고 막 의자에 걸어놓고 쓰니까 냄새가 너무 심한 거예요. 이제 수건 빨래를 하거나 옷 빨래를 할 때 이 과탄산 소다를 조금 넣고 하면은 냄새가 아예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그 싫어하는 수건 꿉꿉한 냄새 있잖아요. 이거 사용한 뒤로는 한 번도 맡은 기억이 없고, 그리고 이제 얼룩 제거에도 효과가 있고 세탁조 청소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일 킬로그램에 이 정도 가격이면 가성비 진짜 좋지 않나요? 다음은 짠! 요거는 이염 방지 티슈입니다. 이제 빨래를 하다 보면 이염이 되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그럴 때 요거 하나씩 넣어서 빨래를 하면 확실히 이염이 안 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타올같이 생겼거든요. 요거 한 장씩 세탁조에다가 이렇게 던져 놓으면 이염이 안 되게끔 도와주는 그런 친구입니다. 옷을 샀는데 이염이 되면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꼭 이염 안 되게 이런 이염 방지 시트 같은 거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짠! 필립스 멀티탭입니다. 제가 이 멀티탭을 가져온 이유는 멀티탭이 좀 노후된 게 있어가지고 최근에 사서 바꿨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식탁은 콘센트가 풀방이라서 꼽지는 못하는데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는 보니까 리셋 버튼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사용해 본 적이 없고요. 개별적으로 껴, 껐다 켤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이 개별적으로 껐다 켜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통은 이쪽을 누르면 켜지고 이쪽을 누르면 꺼지고 이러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저는 이게 좀 더 안전한 것 같다는 느낌?
그리고 좀 더 간편한 것 같다는 느낌 들더라고요. 이게 새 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누를 때 좀 힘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쉽게 눌리지 않는다는 거니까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또 이제 그동안 사용했던 괜찮았던 물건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주부 구단인 엄마의 의견이 많이 반영된 소개 아이템들이 많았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 다음엔 다른 음식들, 로켓프레쉬 음식들을 위주로 한번 더 영상을 찍어볼까 고민 중인데 반응을 보고 <laughs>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안녕.